게임. 60초. 뭐지? 핵전쟁에서 살아남는 거랬나? 이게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훈련이 아마 프롤로그 튜토리얼? 튜토리얼이겠죠? 해봐야 알겠죠? 뭔지는. 어떻게 탐색하고 수집해야 하는지 배우세요. 기관에 승인된 일입니다. 보니까 막 물품 얻다가 집어넣고 그리고 거기 안에서 선택을 해가면서 살아가는 거던데. 핵폭발 생존 훈련에 온 것을 환영한다. 내 말을 씹고 싶다면 잡기 버튼을 길게 눌러. 어? 잡기 버튼이 뭐야? 노란색 X 지점. 이거 움직였다고? 다음 노란색 X가 어디지? 거실? 거실이 어디야? 저기? 빨리 뛰는 건 없나? 아직 이게 움직이는 거야 뭐 그렇게 어렵다고. 빨리 뛰는 버튼이 있으면 좋을 텐데. 팀이 어딨어? 아들내미 어딨어? 하, 아들내미 어딨지? 아들내미 여기 있나? 아닌데? 아들내미. 우리 아들내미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팀이. 직구조를 빨갱이 놈들이 어떻게 알고 있어? 아, 클릭하면 잡는 거야? 강조된? 아, 저거 말고 이렇게 강조돼 있는 거? 한 캔이면 넷이서 한 번씩 먹으면 끝난다는 건가? 강조된 물병. 물병 저기 있다. 내가 얼간이라고? 한 번에 4칸? 이거 보니까 다른 3칸이던데. 여기. 요렇게? 이 노란색 안에만 들어가면 되는구나. 라디오? 저 전축 여기 있다. 웬만한 물품들은 한 칸. 그 다음에 시간에 맞춰 5개 60초를 제공.
얘가 시작하라고 하면 움직이면 되겠죠? 잡고, 도끼, 구급약, 자리 없고, 물, 그 다음에 상자, 지도, 좋아요. 그 다음에 와이프, 손전등, 딸내미, 통조림, 총, 통조림, 통조림. 좋아요. 그 다음에 구급약, 구급약, 살충제. 빨리 집어! 물 하나 더. 이 정도면 되려나? 뭔가 안 챙긴 것 같은데, 중요한 걸. 아, 시간 여유 있었네. 아직 시간 여유 있었는데. 방독면 안 챙겼다. 음식은 <laughs> 맞네. 이걸 누르면 되는 건가? 아직 훈련은, 이게, 아직은 다 훈련이죠? 내가 가지고 온 물건 외엔 없고, 중요한 것, 식량과 물의 배급. 그치, 같이 잘 먹어야지. 초상화를 눌러 둘 다 배급할 수도 있다. 하긴 아껴야지. 그래, 아껴야지. 굳이 지금 먹일 필요는 없어요. 지하로 내려온 첫날이니만큼 주변 환경에 익숙해져야 할 필요가 있다. 내 말을 믿도록. 만약 네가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공기가 통하면서 내는 소리가 누구라도 미치게 할 수도 있다. 일단 푹 쉬고 내일 계속하도록 하자. 좋은 꿈 꾸도록. 이렇게 그날 텍스트가 끝나면은 다음날로 넘어가는구나. 면도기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좋은 아침. 숙면, 여기서 숙면 취하긴 힘들지. 여기 침대도 있구나. 어서오세요. 일단 하루의 시작이는 앞으로 매일 해야 하는 일이니만큼 이제 배급을 하는 건가?
모든 물건이 쓸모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식량과 물은 생존에 치명적. 만약 다 떨어지면 corn dog가 뭐야? 탐험? 오늘은 준비 과정의 생략. 바로 용감한 누군가를 바깥 세상으로 보내. 메리제인이 누구지? 메리제인 괜찮아 보이고, 티미는 활기차 보이고, 돌로리스는 평온하고. 세상이 아주 <laughs> 욕하려다 마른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뭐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나 방독면 없는데 보내도 되나? 훈련이니까 괜찮겠지? 훈련이니까 괜찮겠죠? 지도 표시는 뭐지? 실제 종말이 오면 며칠 정도 걸릴 수도 있고, 그동안 너의 한계를 시험하며. 아, 근데 제가 나가서 뭘 못 갖고 오면 어떡하지? 아니, 뭔가 목마르다는 그런 것도, 이거 잠깐만요. 이거 마우스 갖다 대면 목마름, 목마름, 목마름. 이거 뭐 지금 줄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어서오세요. 딸의 맥이라고요? 이거 지금 훈련이니까. 요리? 햄스터를 요리해? 요리하면 되지. 내가 살아야 되는데. 앞으로 다가올 날들은 신선한 고기를 구하기 쉽지 않지. 햄스터를 근데 3명이서 먹을 만한 양이 되나? 애들 상태 한번 보죠. 탈수, 탈수. 별로 막 목말라 보이지가 않는데? 그림으로는? 물 한 번씩 주죠. 배고픈 것 같진 않고. 장비? 라디오 먼저 들어야겠죠? 왔다. 얘 병난 것 아닌가? 왜 이래 피부가? 다쳐서 그러니? 방독면 <laughs> 들고 왔네. 라디오는 앞으로 닥쳐올 문제에 대해 듣는 것뿐 아니라 미군과 교신하기 위해 대단히 중요한 물건이다. 운이 좋다면 음악도 들을 수 있겠지. 뭘 가지고 왔나? 이게 원래라면 얘가 병 걸렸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아니야, 얘 방독면 들고 왔어.
다친 것 정도는 자가치료 되지 않나? 아, 아프기까지 하네. 약을 먹이긴 해야 되나? 너 목마르니? 목마르네? 탈진이 아닌데? 탈수가 아닌데? 그냥 먹어라. 튜토리얼은 여기까지인가? 아닌가? 얘 한 번 나왔다는데 너무 야위였다. 최근 한 명을 밖으로 내보냈지만 오늘도 한 명을 내보내는 건 어떤가? 운이 없는 사람이 걸리겠지만 용감한 사람 한 명이 우리 모두를 구하지. 이번에 나갈 사람은 유용한 장비를 가지고 나갈 수 있다네. 자네 가족들의 배를 채우게나. 메리제인은 굉장히 배가 고프댔어. 얘? 얘 누가 메리제인이지? 얘인가? 배고프고 금방 배고프게 생겼네. 날 보는 것 같은데? 팀이 내가 아까 밥 먹였잖아. 또 배고파? 근데 가져갈 물건이 없잖아. 이번에는 아빠 보낼까? 뭘 가지고 가는 게 좋을까요? 여행 가방? 여행 가방 가져가라고? 아, 여행 가방 있으면은 더 많은 걸 들고 갈 수 있다고? 근데 굳이 많이 들고 갈 필요가 있나? 이럴 거면 여행 가방 들고 갈 필요도 없었는데. 대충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다. 일일이 애들 체크는, 얘 왜 계속 배고프지? 탈진 걸려서 그런가? 목마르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이게 목마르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오늘 구출할 예정은 아니지만 언젠가 널 구할 거다. 제구는 라디오가 계속 작동하도록 유지하면서 황무지에 뛰어들 준비를 하면 된다. 하지만 황무지에선 조심하게 움직여라. 우리 장병들뿐만 아니라 강대들도 있다. 더 심하면 공산주의자가 있을 수도 있지. 빨갱이가 널 발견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보도록. 문을 두 번 두드렸을 때. 라디오는 계속 이렇게 눌러주라는 얘긴가? 아빠 방독면 찢어먹고 왔어. 너무한 거 아니야? 방독면을 찢어먹었어.
테드에 계속, 아, 이제 목마름이구나. 테드가 배고픔? 막 굶주림까지 냅둘까? 식량이 없다, 근데. 이거 막 이렇게 표시하면은 뭐가 또 있다던데. 잘못 알고 있는 건가? 탈진? 이 탈진이 안 풀리네? 지쳐서 그런 건가? 대피소의 재고를 유지하도록 주의를 기울이는 한은 괜찮을 거다. 식량을 더 많이 챙겨왔어야 되나? 내가 너라면 문을 점검할 거다. 우리의 정예부대는 언제라도 너에게 갈 수 있지만, 이거 아니에요. 스팀에서 얼마 주고 샀지? 이거 세일할 때 샀는데. 10,500원. 지금은 10,500원이에요. 내가 70% 세일할 때 샀나? 그럴 거예요, 아마. 메리제인의 신경을 거슬리는 건 없다. 애들 상태 한번 볼까요? 배고픔? 어이, 소총 말고. 탈진, 탈진 어떻게 푸는 방법이 없나? 괜찮고, 굶주림까지 내둘게요. 어? 아니야, 세 번은, 아니야, 두 번이랬어, 두 번. 아까 정예부대는 두 번 두드린다고 했어요. 좋은 선택이다, 제군. 제군이 기다리던 노크가 아니야. 언제나 주의를 기울이고 기억하고 조심하며 집중하도록. 그렇게만 한다면 제군과 제군의 가족들은 안전할 테니까 최소한 대부분은 말이다. 메리제인은 지금 물을 굉장히 마시고 싶댔어. 티비는 이런 상황에서도 잘 버텨주고 있다고. 활기차 보이기도 아닌데? <laughs> 목마름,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탈진. 괜찮아요, 아직. 제군이 머릿속에서 상상 속에 양을 세는 동안 또 다른 노크 소리가 제군의 집중력을 흐트리게 하는군. 누군가 정말 심하게 문을 두드리고 있고 거절은 받아들이지 않을 모양이야. 노크 두 번. 노크 두 번이다. 문을 열겠나? 바빠 보이는데 한번 열어줘 볼까요? 긴급한 걸 수도 있잖아, 진짜.
일단 여기서 끝이네요. 어서오세요. 자, 튜토리얼은 이걸로 끝났고, 자, 이제 본게임 시작하죠. 이건 뭐지? 이걸로 해야 되나? 저는 처음이니까 리틀 보이 제일 쉬운 걸로 하죠. 처음 해보는 게임이니까. 방금 막 튜토리얼을 했을 뿐입니다. 여기에 물이 뭔가 중요해 보이는 게 어디 있을까? 근데 이거 참 웃긴 게 이렇게 바쁜데 딸내미랑 아들내미는 계속 놀고 있고 와이프는 멍 때리고 있고, 방독면, 체스판, 그 다음에 라디오. 이거 더 빨리 뛰는 키 같은 건 없나? 테드랑 와이프, 사람부터 챙기자. 그래. 요거랑 책, 그 다음에 구급상자, 식량, 물 챙겨. 아, 꽉 찼구나. 큰일 났는데 이거? 상자랑 자물쇠? 자물쇠는 왜 필요하지? 일단 가져가 봅시다. 식량 필요해. 잠깐, 물이 너무 없는데? 물 하나만 더. 됐다. 안돼, 잠깐만, 막혔어! 죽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처음에 너무 주춤주춤했어. 아빠가 없어. 아빠가 없어. 아빠가 없어.
다시 할게요, 다시. 아빠 미국 갔어! 다시. 딸내미 마지막에 챙기자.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아들 저기 있고, 여기서 와이프 바로. 와이프랑 도끼 3칸, 도끼 3칸. 물. 아, 도끼 2칸이구나. 아, 이거 또 망했네, 이씨. 어디야, 근데, 위치. 아씨, 또 망했네, 이거. 그 다음에 딸내미랑 체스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책 있었는데? 아, 총알이구나. 이거랑 이거랑 물. 자, 그 다음에 아들내미, 라디오, 물. 그 다음에 여기 방독면, 방독면, 방독면 필수. 총, 상자. 아, 상자 2칸이야? 망했는데 이거? 일단 시작해봅시다. 큰일 났는데? 뭐? 아, 지도! 아, 지도 안 챙겼구나. 나 자물쇠는 언제 챙겼니? 지도가 없네, 지도가. 책도 없고, 없는 게 너무 많다, 야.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허겁지겁 대피소에 들어왔어. 폭발 직전이었는데 진짜 간발의 차였다고. 지하에서 지낸데도 우리가 함께라면 버틸 수 있을 테지. 그래, 맞다. 통조림 스프가 몸을 튼튼하게 해준다는 걸 신문에서 본 적이 있어. 대피소 문을 열었는데 선반이 이미 가득 차 있더군. 아, 이게 초보 모드라 그런가? 아, 맞아. 나 약도 못 챙겨왔었는데. 좋은걸? 첫날은 굳이 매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이라도 바깥의 햇살을 쬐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지하에는 더 이상 못 있겠다고. 전등이 더 밝아진다면 모를까.
맞아, 라디오는 그래도 챙겼잖아요. 이 띠디딕 띠디딕이 그거라던데. 방사능 수치 높은 날. 안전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지하에서 살 수 있다고. 메리제인의 신경을 거스르는 건 없는 것 같아. 여기에 적을 만한 티미의 특이사항은 딱히 없어. 돌로리스는 비교적 평온한 하루를 보내고 있어. 나름 좋은 아침인데도 같은 생활이 반복되다 보니 테드는 짜증이 쌓였어. 그쵸, 여기에만 계속 있어야 되니까. 그래도 내 몸을 지킬 수단은 있네. 방사능에 심하게 오염되어 있어. 우리가 감당하기엔 역부족이야. 너무 위험해. 티미를 보낼까요? 대피소 구석에서 뭔가 우리를 지켜보는 것 같아. 쥐일 거야. 쥐같이 생기긴 했어. 아주 잘 처먹은 쥐 말이야. 그래? 죽이자고 그럼. 도끼 굳이 총 쏠 필요는 없죠? 잘 된 것 같은데? 그게 뭐든 간에 이미 이젠 죽었어. 확실히 죽었다고. 아마도 저 작은 구멍들 뒤에 더 많이 숨어있을 거야. 사람은 물을 마셔줘야 해. 메리제인도 사람이라고. 물을 남은 거 없어? 티미는 사과 주스를 달라고 하지만 애 철이 없네. 아직 애라 그런가? 목마름, 목마름. 다 목마름인데 조금만 더 있죠? 아니다. 테드 보낼 거니까 테드 물 한 모금만 먹이죠. 좋아요. 잘 갔다 와. 이제 물 주면 되겠다. 메리제인이 계속 기절하고 있어. 마실만한 것을 빨리 줘야 돼. 이제 물 주면 되죠? 좁은 대피소에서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많아서 우리는 고심 끝에 게임을 하기로 했어. 게임이 애들만 갖고 놀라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치. 어른들도 지루함을 견딜 수가 없죠. 아, 그래도 5일 버텼다. 아까는 진짜, 한 방에 갔어, 한 방에. 우리는 끝말잇기 게임을 했고 처음 3분 동안은 정말 재밌었어. W란 글자가 계속 반복된 후론 모두가 지루해했지만 메리제인은 걱정거리가 없나봐. 꽥꽥거리지 않고 있거든. 그치. 재밌을 때는 이제 아, 그게 뭐야 하면서 막 시끄럽게 떠드는데 아니니까. 아직, 그래도 상태는 뭐 양호하죠. 아, 폭발 있기 전 남쪽으로 여행 가려고 짐을 싸던 걸 기억해버렸어. 거기가 아직 남아있다면 갈 수도 있겠지. 안 그래? 아마도 따뜻한 남쪽 지방에 폭격을 하지 않았을 거야. 아니지. 전쟁 나면은 모르지.
핵전쟁은 진짜 위험하죠. 저요, 아직 애들 상태 괜찮고요. 우리는 토론토에 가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어. 문제는 어떻게 토론토까지 갈 보트를 찾느냐인데 그게 유럽으로 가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들었거든. 토론토가 어디지? 메리제인은 괜찮다고 하는군. 필요한 건 아무것도 없댔어. 돌로리스는 괜찮은 하루를 보내고 있어. 아니, 지금까진 그렇다고. 테드가 아침을 조용히 보낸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지. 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아팠나? 바닥이 딱딱해서? 잠은 어떻게 자지? 메리제인이 자꾸 오늘이 며칠이지? 아, 케이크 먹고 싶다 이러는 거야. 아, 시끄러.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공휴일도 아니고 3년에 한 번 하는 바베큐 행사에도 아니고. 아, 메리제인 생일이구나. 야, 지금 이 상황에서 선물 줄 게 어딨어. 이거라도 줄까? 목마른 배고픔. 탈수랑 굶주림까지 주는 가면 주죠. 요즘 아이들은 전부 데오드란트 <laughs> 이거 주니까 좋아해? 다음 턴에 줄게요. 밑에서 안전하게 있는 편이 밖에 나가서 가루가 되는 것보다 훨씬 낫지. 그래도 잠깐은 나가보고 싶군. 다음번엔 테드 한번 내보내보자. 팀이었다. 책 들고 왔어. 물도 갖고 온 것 같은데? 방독면도 깔끔하게 갖고 왔고. 좋아요. 한 이웃집 마당 한 군데에 냉장고에 덩그러니 놓여있더군. 갈색 페도라? 좋아, 좋아. 통조림 하나랑 물 하나, 거기다가 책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식량 배분하죠. 탈수 배고픔, 탈수, 탈수, 배고픔, 탈진. 얘는 또 탈진이네. 그리고 태미는 갔다 왔으니까 주고, 애들이 탈수니까 물만 줄게요. 동네는 아직 방사능에 오염되어 있을 거야. 지금 밖으로 나가는 건 위험해. 태미는 못 보내고 테드를 보내죠. 모두들 조용히 잘 지내다. 아, 벌써 8일째 벌써 정신이 이렇게 흐트러지면 큰일 나는데. 배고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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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진. 탈진 때는 잘 먹여야 되나? 이제 싸우지 말자고. 더 비중 있는 일에다 힘을 쏟아야 할 때잖아. 메리제인은 식성이 좋은 편이야. 티미는 뭐라도 먹고 싶댔어. 돌로리스는 뭐라도 먹고 싶댔어. 다 뭐라도 먹고 싶대.
그래, 다 밥 한 번씩 주죠, 그냥. 너 목마름 있니? 너 나갈 건데, 이제. 없죠? 좋아요. 방독면만 들고 나갑시다. 뭐 하나라도 가지고 오겠지. I will survive 10일째. 파리 이거 어떻게 안 돼? 저 파리 어떻게 해버리고 싶어. 메리제인은 식성이 좋은 편이야. 다 밥 줬잖아.